장 디톡스와 간 디톡스와 신장 디톡스를 제거하는 방법은 복합 디톡스가 최고입니다. 궁금하시죠? 확인 방법은 디톡스 전에 혈액 검사를 하고 디톡스 후 혈액 검사를 해 당신의 혈액 상태를 비교해 보면 답이 확실해집니다. 복합 디톡스를 안 할 이유가 없을 겁니다. 우리가 꼭 알아야 할 것은 장 디톡스로 장 청소를 해야만 간 디톡스로 간 청소가 된다는 사실입니다. 이것이 인체의 메타볼리즘입니다. 즉, 장의 독소를 제거시키고 간의 독소를 제거시키고 신장의 독소를 제거시키는 시스템을 인위적으로 만듭니다. 그래서 디톡스 과정에 담석이 항문으로 배출되는 겁니다. 정말 놀랍죠? 복합 디톡스 후 삼 개월간 장관리를 필히 해야만 합니다. 쉽게 이해가 안 될 겁니다. 공일공 칠오오팔 오구구사로 문의하세요.